아, 자, <laughs> 먼지가 좀 많은 거 양해 바라고요. 해볼까? 자, 이거 어떻게 뜯냐 이거? 이거 어떻게 뜯지? 칼 없냐고? 뭘 칼이요? 볼펜이면 되지. 자, 음, 자, 치락실 보상 공개합니다잉. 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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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돌리자. 이거는 그냥 뭐냐? 무상 서비스 기준? 아, 이건 그냥 보증서야? 아, 보증서. 킵, 킵하고. 이건 뭐야? 이건 뭐임? 아, 예비 부품. 아, 예비 부품. 아, 나는 그 치지직 로고가 새긴 그 부품 안 줘? 아, 아, 그냥 예비 부품인데? 이거는 이제 포드고. 캠에 좀 보여줘? 알겠습니다. 잠시만. 예비 부품을 줬는데, 그냥, 어? 그냥 블록 조각. 어? 치지직 로고랑 치즈 로고가 새겨진 게 아니야. 하긴, 어? 파트너도 아닌데, 뭔? 어? 그리고 추가 단자. 추가 단자고. 사실 근데 이게 커스텀이라서 내 이름이 새겨진 거 빼면은 크게 뭐 특별할 거 없을 것 같은데요? 내 이름이 박힌 게 뭐 특별하니까 그걸로 만족하고. 자, 일단 이거 킵. 응? 어? 어, 깨끗한데? 근데 잠깐, 커스텀이라며요.
아, 야, 커스텀이라며. 왜 내 이름 안 박혀있어? 어? 바닥에 머리털 좀 주워주세요. 이따 죽겠습니다. 아니, 커스텀이라며. 내 이름 안 박혀있는데? 아니, 어디가 커스텀이야? 어? 야추털 아닙니다. 아니, 커스텀이라며. 위에? 아! 야, 이건 커스텀이 아니지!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야, 이거 보여? 야, 이건 커스텀이 아니지. 아니, 이게 어떻게 커스텀이요? 어? 아니, 이게 어떻게 커스텀이야? <laughs> 내 이름 이거 딱. 아, 이게 어떻게 커스텀이냐고! 어? 아, 이게 존나 이상하네. 아, 이게 어떻게 커스텀임? 그치? 아니, 이게 어떻게 아니, 이거, 나는 이런 걸, 아니, 이거 그냥 그 스티커 붙인 건데? 아니, 이거 어떻게 커스텀, 아니, 이게 어떻게 커스텀이냐고요? 어? 아니, 아, 이건 진짜, 아, 이거 그냥 스티커 넣었는데 이거 어떻게 커스텀이야? 어? 야, 이 상놈의 새끼들 이거. 아, 맞아? 아, 뭔가 이상한데? 어? 머리털 쓱 털어주세요. 이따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상해. 어? 아, 이게 커스텀이냐고, 이게. 아, 뭐야? 어? 응? 아주 그냥 개 난장판이네요, 그냥. 응? 아니, 난 이런 걸 생각을 안 했는데? 아, 이거 존나 조용한데? 아, 아, 존나, 존나 뻣뻣해. 리뷰 보고 샀어야지? 이건 내가 산 게 아닌데? <laughs> 나 이거 보상으로 받은 거예요. 소리는 되게 조용합니다. 나 근데 개인적으로 난 이런 키보드가 좋아요. 내가 지금 그 원래 기존에 쓰고 있던 청축 키보드 그냥 존나 시끄러워가지고 어 소리 자체는 괜찮은데? 타자. 음 새삥 느낌은 좋다. 냄새 한번 맡아볼까? 오, 오 나쁘지 않은데? 냄새? 아, 새 제품 냄새 알지? 아, 그, 어, 새 제품 냄새 괜찮은데? 큰카스 아유, 아유, 왜 궁금하자뇨? 어? 어, 새 전자제품 냄새. 어, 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진짜 아쉬운 거. 나 구라 안 치고, 응? 이쯤이나 아니면은 여기쯤에 내 이름 박혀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니, 근데 커스텀이라며. 아, 이게 뭐냐고. 아, 여기에 박혀있어, 여기. 근데 스티커야, 심지어. 보여? 심지어 스티커임, 스티커. 어?
레이저로 못 나? 아니, 아무리 그래 내 이름 딱 새길 때 커스텀이라서. 그치? 아, 아무리 그래도 스티커 뭐야? 아니, 까놓고 말해서 여기서 지금 이 스티커만 자연스럽게 뗀 다음에 여러분들 이름 박으면은 여러분들 치락실 1등 한 거랑 동급입니다. 알겠죠? 떼보죠? <laughs> 아이, 뭘 떼보죠야. 유성 매직으로 이름 다시 박아드릴 테니까 보내주세요. 안 돼. 뒷면을 보면은 뭐라 써있냐? 아, 뒷면은 뭐 딱히 뭐 없네요. 스티커 하나 딱 붙어있고. 여튼 하, 드디어 뭐 받긴 받았습니다. 드디어. 좋긴 좋은데 너무 늦게 왔어. 감사합니다. 치락실. 일이 아니고 치즈직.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 스티커는 조금 딱밤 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담당자님 좀 나와보세요. 어? 아, 이게 스티커가 뭐야? 나 아무리 그래도 씨 뭐, 어? 어떻게 내 이름 새겼을 줄 알았더니. 응? 리뷰 남기죠? 어디에? 네이버에다가? 네이버에다가 리뷰 좀 남겨? 이게 뭐냐? 담당자 이름 뭐야? 아무튼 괜찮긴 괜찮네요. 연결해서 사용해보자. 그래. 자, 여기서 문자 안 왔습니다. 어? 학고 새끼한테 개인적으로 안부 전화를 보낼 리가 없지. 상대는 네이버다. 어? 상대는 네이버라고. 자, 이렇게 하고. 그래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 이거 다 받은 것도 여러분 덕분이지. 어? 혼자서 받았겠냐고. 어? 혼자 치락실 참가도 못했어. 어? 여러분들 덕분에 치락실도 하고 두 달이 지났지만 나름의 보상도 받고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근데 요즘은 이제 이렇게 분리식으로도 오네? 분리식으로도 와. 예, 이젠. 자, 이렇게 삽입을 쓱 하고. 오, 야, 불 들어오는 것 봐. 보여?
오, 이쁜데. 야, 씨. 이거 근데 불 어떻게 꺼? 불빛 조절 있어요. 불빛 조절 있어요? 님들 찾아보세요. 나 진짜 안 보임. 불빛 조절이 있어? 어디? 진짜 모름. 나 근데 이거 불빛 나는 건 좋거든요? 근데 눈부셔. 뭐 못 끄냐? 어, 뭐야? 야, 반짝거려. 갑자기. 어, 뭐 한 거지? 안내서 없냐고요? 보증서는 있어요, 보증서는. 보증서는 있는데, 어, 그러니까, FN 이런 걸로 하던데? 오, 야, 개꿀인데? 님들, 키보드에 소리 줄이고, 이 기능 있어. 오, 나 개신기해. 나 이런 거 처음 봐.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쓴, 그, 이런 게 없었거든요? 어, 뭐야, 이거 누르니까 계산기 나왔어. 이거 누르니까 갑자기 계산기 나옴. 어? 어, 나 개신기. 아, 나 존나 신기함. <laughs> 어? 아, 님들 갑자기 이렇게, 어? 계산기 나오는데? 오, 이거 뭐 신기한 기능 좀 많은디? 오, 신물, 그러니까, 이거 신문물인데? 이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뭐지? 아, 이건 캡처야. 아, 이건 캡처고. 이거 두 개는 뭐야? 모르겠네. 이거 음소거고 두 칸 줄이기랑 두 칸 늘리기네, 소리. 어. 이야. 아, 이거 내 이름 새긴 거 스티커만 빼면 진짜 좋은데? 아, 스티커는 조금 그랬는데. 스티커는 좀 그래도 마크 같은 걸 좀 새겨주지. 그치? 아, 난 스티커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어? 어, 이거 괜찮네요. 어? 근데 이거 불빛 나는 걸 어떻게 못하나? 타이핑 되냐고? 기다려봐. 보이지? 어, 잘 되는데? 잘 됩니다. 어, 괜찮네. 조용해서 괜찮다. 조용해서. 조용해서 좋아. 어? 내 거는 이제 기존에 쓰고 있던 거는 그냥 대포 소리 나거든. 어, 괜찮네요.
나중에 키보드 빠지면 답도 없다고요? 자, 아무튼 자, 이렇게 치락실 보상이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리뷰 아닌 리뷰는 이쯤 합시다. <laughs> 리뷰 아닌 리뷰는 이쯤 하고, 여튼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아니었으면은 키보드 못 받았을 겁니다. 됐지? 손 좀 빼자. 자, <clears throat> 청소 방송까지 포함해서 키보드 리뷰 같이 올리겠습니다. 응? 사실 리뷰라고 할 것도 없어가지고, 어? 이 더러운 책상 닦는 것까지 포함시키는 게 분량이 좀 더 나오겠죠? 어, 봐봐. <laughs> 머리카락 존나 많아. 어? 수순 안전하신 거죠? 오히려 머리카락이 좀 <coughs> 너무 많습니다. 응? 이래도 땜빵은 없어요. 머리카락이 <coughs> 머리카락이 많거든. 시간 날 때 책상 좀 잘 닦아야겠다. 다음 치락실 보상 마우스 주자. 나 마우스도 좀 구식이거든요? 생각해보면 내가 G1 마우스란 말이야. 짝퉁 G1. 피방에서, 응? 화면에서 보여지는 부분만 닦는 것 같은데 맞나요? 아, 아닙니다. 자, 아, 이거 고정이 안 되냐? 캠, 아이씨. 이러면 돼. 아, 아, 아씨. 아주 그냥 개 난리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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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고정이 안 되는데? 아, 잠시만요. 아, 됐다. 저 축축한 휴지는 뭐냐? 딸 휴지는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길.
모니터도 닦아야겠네요? 모니터도 닦아요? 키보드가 그렇게 좋더냐? 네, 행복합니다. 전 근데 <clears throat> 키보드를 받아서 행복한 것보다는 여러분과 그 기나긴 치락실을 끝냈다는 게 그게 좋은 거죠. 예. 아, 뭐 키보드야 뭐 널린 게 키보드인데 안 그래? 어? 아, 널린 게 키보드인데 어? 이게 좋겠냐고. 그냥 여러분과 같이 한 그 치락실 몇 안 되던 그 짧은 시간이 좋은 거지. 응? 나만 좋았던 거 아니지? 응? 키보드 어, 어, 아 감사합니다. 이따 한번 해볼게요. 어, 남 깨끗해졌는데? 어씨, 개 미친 미세먼지. 어? 미세먼지 뭐 분거 마냥 보여? 어, 저 <laughs> 진짜 개 더러운데 책상? 아씨. 어? 하얬던 물티슈가 누래. 이? 모니터 사이에 알겠습니다. 오우씨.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실 청소가 사실 청소가 마음에 안정을 갖다 준대. 근데 이게 팩트래. 근데 맞는 것 같아. 어. 깨끗해지니까 좀 좋은데? 잘 안 닦이냐?
어, 괜찮아. 어, 닦이고 있던데? 이게 키보드 언박싱이냐, 청소 방송이냐. <laughs> 어우, 깨끗해. 음, 좋아. 자, <clears throat> 이쯤 하면 됐나? 깔끔한가요? 깔끔한 것 같은데? 그쵸? 완벽합니다. 완벽.